넘어져가지고 좀 아픈 것도 있었는데 되게 재밌고 빨리 더 타고.
만약에 혼자 탔으면 잘 못 탔을 것 같은데 그래도 세세하게 잘 알려주시고 그래가지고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네.
입장권. <laughs> 네, 팔찌가 있으면 이거는 하루 종일 무제한으로 내려와서 먹었다가 조금 놀다가 다시 와서 쉬면서 먹다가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저희가 온도도 가봤잖아요. 온도도 가봤지만 음식이 일단 퀄리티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음식이 온도만큼 다양하진 않아도 일단 있을 거 다 있어요. 휘닉스 맛은 원래 보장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맛은 당연히 맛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입장권 2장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저희 휘닉스 평창을 사랑해 주시는 고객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휘닉스 평창의 제설 장비를 담당하고 있는 김현율 캡틴입니다. 저희 제설 기기를 통해서 인공적으로 만들어지는 인공설과 그리고 자연적으로 내리는 자연설이 섞여서 그렇게 차곡차곡 눈이 쌓이게 되는데, 그 쌓인 눈을 정설 장비를 통해서 골고루 펴주는 작업을 합니다. 그 골고루 펴준 눈의 두께는 50cm가 적당하겠고요. 그렇게 슬로프가 오픈이 되는 겁니다. 저희가 인공설 같은 경우에는 인공 눈이 습도를 얼마나 머금고 있냐에 따라 가지고 세 가지로 분류가 돼요. 하나는 습도가 가장 많은 습설, 그리고 가운데 정도 되는 적정설, 그리고 습도가 거의 없는 건설이 있습니다. 자연설은 거의 건설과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설과 그리고 인공눈이 어느 정도 섞여 있는 상태의 슬로프가 최적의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고객분들의 안전이겠죠. 이번에 리프트권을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이 이제 시간에 구애받지 않으시고 자유롭게 스키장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가 최상의 설질로 그 안전을 보답해 드리는 것이 저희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제설 장비 파트가 아무래도 고객분들과 이렇게 직접 대면할 수 있는 그런 부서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통해서 시청자분들 그리고 저희 휘닉스 평창 고객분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 항상 휘닉스 평창 제설 장비 파트 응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고객분들의 안전 그리고 만족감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휘닉스 평창 유닛2 패트롤 지금 담당하고 있는 오영석입니다. 다칠 수 있는 모든 부분에서 이 사람들이 다치지 않게 하는 게 원래 저희가 우선적으로 진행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순찰 도중에 이제 위험한 행동 못하게 제지를 한다든지 안전시설물들이나 이런 부분을 저희가 점검을 해서 고객님들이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스키를 즐길 수 있도록 저희가 그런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 초심자인데 슬로프를 잘못 선택해서 오시는 분들을 이제는 아래까지 안전하게 도와주는 그런 일들도 할 수 있고요. 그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님 잃어버리거나 그런 부분 이제 부모님 찾아주는 일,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슬로프에서 모든 안전뿐만 아니라 도움이 되는 역할까지 전부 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스키라는 부분이 위험성이 좀 있기 때문에 전문 강사한테 배우시는 게 본인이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키를 가르쳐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문 강사한테 배우는 것을 저희가 적극 추천합니다. 일단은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는 게 우선이죠. 주변에 일단 지나가시는 일단은 다른 분들한테 본인이 다쳤다는 걸 일단 알리게 되면 그분들이 저희 직원 쪽에 안내를 구조 요청을 하게 되면 저희가 그쪽 위치를 찾아서 바로 저희가 이제는 응급처치나 도움을 줄 수 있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이 우선적으로 보장이 되어야지만 스키나 보드 이런 것도 즐겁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 스스로의 안전을 지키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올해 코로나 여파 때문에 사실 말해서 많은 인원들이 작년부터 스키나 이런 거 즐기기 힘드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는 with 코로나 시대에 맞춰서 저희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스키 즐길 수 있게 저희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스키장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